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외상, 외상값 하이패스 팀의 양명진입니다.
네.
중소기업 실태조사에 따르면 열 개 기업 중 여섯 개 기업이 만기일까지 기다린 후에 외상대금을 받는다고 합니다. 중소기업 간의 외상거래 규모가 연간 구백조 정도인 것을 감안해 보면 많은 중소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이 추정됩니다. 현재 중소기업이 대기업에 판매한 외상건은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소기업 간의 외상거래건은 현금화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 중소기업 간에 거래한 외상거래는 현금화하기가 어려워, 어려운 걸까요? 현금화를 해주는 금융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외상대금이 누구한테 얼마나 있는지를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서로 이런 중소기업 간 외상거래 내역을 서로 신뢰하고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디지털화한다면 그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외상 매출채권 결제 플랫폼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중소기업에게는 미래에 받을 외상대금을 담보하여 현금화를 할 수 있게 도와주고, 금융기관에게는 상거래 데이터를 손쉽게 확인하여 금융을 가능하게 하는 외상 매출채권 결제 플랫폼, 저희 외상값 하이패스 팀에서 제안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자금 흐름을 하이패스처럼 빠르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